하나님은 하나님이 부르신 자를 택자로 칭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하나님이 스스로 기뻐하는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자를 향하여 택하셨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억지로 어쩔 수 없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셔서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른 조건이나 이유를 가지고 우리를 택하신 것이 아니라 전적인 기쁨으로 우리를 택하셔서 그 기쁨을 모두 담은 것, 하나님의 즐거움을 모두 담은 용어가 바로 은혜라고 하는 용어인 것이죠. 은혜라고 하는 그릇을, 그릇을 가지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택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값없이, 무조건적으로, 선물로 하나님의 기쁨을 표현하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실 때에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를 향하여 다가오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택자가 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영혼이 깨어나게 될 때 하나님이 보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보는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고 원하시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택자들이 가지고 있는 놀랍고 특별한 은총임을 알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선택하는 의지, 이 선택하는 특별한 의지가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기도 하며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되는 때 이 특별한 의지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죄인은 이 의지를 상실한 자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노예 의지로 설명한 것이죠. 죄인들, 즉 하나님을 떠나 부패 가운데에서 타락한 상태에 있는 모든 인간은 노예 의지를 가진 자이다라고 정의한 것입니다.